안녕하세요, 최저가TV입니다. 오늘은 부천 심곡본동에 나왔습니다. 탑층 테라스를 갖춘 매물인데요. 이번에 갓 오픈했습니다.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으로 부천역 인근에서 역세권 입지를 갖춘 집입니다. 주방 거실 완벽 분리에 내부 평수도 꽤나 널찍하게 나온 집인데요. 바로 현관부터 담아보겠습니다. 자, 중문은 3중 슬라이딩 도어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 앞쪽에 신발장 3칸에 가운데 거울되어 있습니다. 내부 공간도 여유롭게 잘 나와 있고요. 자, 오른쪽에 일가소등 버튼 잘 위치해 있습니다. 자, 문을 닫고서 거실부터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자, 거실 오른쪽은 실크 벽지, 왼쪽은 필름지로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. 어두운 톤으로 분위기를 잡아주고 있습니다. 공간이 깊이감이 오른쪽이 좀 더 작기 때문에 왼쪽에 소파 두시고 오른쪽에 TV 놓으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쪽에서도 한번 비춰봐 드리면 공간은 이 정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바닥은 타일형 강마로 되어 있고요. 이중 샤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집은 에어컨은 따로 있진 않습니다. 선택 사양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, 바깥쪽에 이제 탑층 테라스 공간인데요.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타세대 간섭이 없기 때문에 조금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. 앞쪽에다가 칸막이 같은 거 설치하시면은 좀 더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산도 보이고 공기도 정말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안쪽으로 이동해서 남은 공간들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거실과 방에서 이동할 수 있는 테라스고요. 자, 앞으로는 주방이 있습니다. 분리되어 있는 구조이고요. 기역자 형태의 아일랜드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. 의자 놓고 식사하시기 진짜 편할 것 같고요. 위로는 등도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는 오른쪽에 두시면 되는데요. 3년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. 싱크대 상하부장 여유롭게 나와 있고 환기창도 크게 잘 들어가 있네요. 아일랜드 아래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안방부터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보시면 안방인데요. 안방 다 튀어 있는 게 장점이 되는 것 같고요. 공간은 이 정도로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충분히 붙박이 설치하시고도 넓게 사용 가능한데 보시면 이 정도 공간이 있다는 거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. 화장실 한 개 타입입니다. 자, 그리고 옆쪽으로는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. 자, 베란다가 있는 방이고요. 자, 이 방 사이즈 길쭉하게 잘 나와 있네요. 베란다 방이라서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베란다에서도 테라스 진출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여드려 보면 공간 이 정도로 꽤나 넉넉한 폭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놓으시고도 잔짐도 충분히 보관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다시 거실을 지나서 있는 방을 담아 보겠습니다. 세 번째 방이고요. 사이즈가 꽤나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자녀분 계시면 자녀분 방으로 두셔도 될 만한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현관문 들어와서 좌측에 있는 메인 욕실, 욕실 한 개 타입이죠. 보시면 공간이 욕실 한 개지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하고 타일 색감도 어두운 톤으로 분위기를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. 부천역 역세권 입지의 탑층 테라스를 보유한 오늘의 집을 보여드렸습니다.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신 분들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